심사보고에 앞서 잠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유광철 의원님이 한 거와 중복이 되는 점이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산결산특별위원장 반인숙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안성시장이 제출한 안성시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운용계획 변경안과 2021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위원회에서는 코로나19와 경제위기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편성한 예산인 만큼 재원이 추경 목적에 맞게 효율적이고 적정하게 배분되었는지, 기반시설 확충과 시민생활 안정 등을 위해 집행부가 편성한 예산에 대해서 타당성과 시급성, 연도 내 집행 가능성 등을 중심으로 심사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안성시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운영계획 변경안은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2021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은 기정예산액 1조 919억보다 12.16%인 1,328억 원이 증액된 1조 2,248억 원으로 제출되었습니다. 다음 2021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은 2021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확정 이후 지방세 수입, 세외 수입, 지방교부세와 추가로 변경 제시된 국도비 보조금 그리고 보전수입 등의 세입 재원을 계상하였습니다. 2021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심사 결과 세출 예산 가운데 코로나19 상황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된 예산, 중복하여 편성된 예산, 사전 행정 절차를 미행한 예산, 사업의 필요성이 명확하지 않은 예산 등에 대하여 전부 또는 일부 삭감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위원회는 9개 부서 16건의 사업 관련 예산을 조정하여 12억 4천만 원을 삭감 수정 의결했고, 내역은 미리 나눠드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계수조정표 및 추경 예산안 심사보고서 10쪽의 내용과 같습니다. 다음은 추경 예산안을 수정 의결하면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협의된 권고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예산 편성 사전 절차 이행 문제입니다. 근본에도 칠곡 노을빛 호수 조성사업 기본계획, 고3저수지 수질 개선사업 실시 설계비 등 사전 절차를 이행하지 않고 예산을 편성 요구했습니다. 매번 회의 때마다 수차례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급성을 요하는 명목 아래 사전 절차를 이행하지 않고 예산을 편성한 사례가 또다시 제출되었습니다. 사전 절차 이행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청사와 공공시설의 관리 운영은 본예산 편성 전에 종합관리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는 사업 추진 현황을 판단한 뒤 편성했어야 할 사항입니다. 추경 예산에 공공청사 예산이 3개나 편성된 것은 공공청사 종합관리 계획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철저한 공공청사 관리 계획을 수립하여 운영하시기 바라며, 향후 청사 유지 관리 및 공공시설 기능 보강 사업 등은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작성하여 그 결과를 토대로 본 예산에 포함될 수 있도록 지출 수요를 정확히 판단하여 규모 있는 재정 수립 및 운영에 만전을 기하시길 바라며, 불요불급한 사안을 제외하고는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안성시와 한국도로공사 간 재정부담 협약을 통해 추진하는 태산 산수아파트 교통소음 저감시설 설치 위탁사업은 처음부터 교통소음으로 인해 제기된 민원으로 원인을 제공한 초기 아파트 건설사에서 부담하고 이후 상황 변경 시에는 한국도로공사 측에서 예산을 부담하여 해결해야 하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성시는 지역 민원 해결 차원에서 사업 추진을 진행하였으나 도공 측은 2차에 걸쳐 수시로 이런저런 재정부담 협약을 핑계로 당초 사업계획에 반영되었던 총 사업비 중 11을 20억 원에서 40억 원으로 또다시 69억 1천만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이와 같은 유사한 사례로 인하여 두고두고 타 사업과의 형평성 문제의 소지가 있는 선례가 될 수 있으니 집행부에서는 정책 수립 시 공정한 세부 기준과 방법을 명확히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고사항을 말씀드리며 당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3회 추경 예산의 총 예산이 1조 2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따라서 예산이 늘어난 만큼 안성시가 시민들의 실질적인 삶에 도움이 되도록 계획적인 예산 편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사업은 필요로 하는 적기에 예산을 편성하여 시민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예산안 편성에 철저를 기해 주실 당부드립니다. 또한 문화체육과 소관 안성천변 문화예술거리 조성사업은 사업을 전반적으로 재검토한 후에 추후 예산을 재편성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 향후 사업 추진 시 의견을 적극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근본 예산안 가운데 코로나19 관련 예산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시민들에게 다소나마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도록 재난지원금 등에 소외되는 사람 없이 신속하고 철저하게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안성시의회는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하여 본 예산에 편성된 예산을 자체 삭감하여 집행부가 시민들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운용계획 변경안과 제2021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